자, 음이 아닌 한 자리 정수 A와 자연수 N에 대하여 저기 있는 0.A25 땡땡이 810분의 N을 만족시킨다. 이때 자연수 A하고 N의 값을 각각 구하라고 하지. A는 한 자리 정수 A고 맞지? 자연수 N에 대하여 요 식을 만족한대. 그럼 위에 있는 식을 일단 분수식으로 표현해봐야 될 거 아니야? 얘는 9, 9, 9분의 A25인데 그냥 A25 적으면 안 된다 했지? 그럼 뭐 저기는 A가 100의 자리 숫자를 나타내기 위해서 뭐를 해? 100 곱하기 A 더하기 뭐 25 적으면은 되지. 따라서 이렇게 적은 게 얼마? 810분의 n이 된대. 그럼 일단 약분을 해보자. 9, 1, 9, 1, 111분의 9, 9, 81, 90. 그 다음 여기 3으로 약분되잖아. 3, 3, 9, 20이니까 3, 7에 21. 3, 3은 9. 맞지? 그럼 이렇게 곱해버리면 37 곱하기 n이라고 하는 건 30에 100a 플러스 25. 여기다가 25를 묶어내면 되겠네. 25를 묶어내면 25 곱하기 30은 3, 5, 15, 750. 따라서 750에 4a 더하기 1이 37 곱하기 n이야. 맞지? 이렇게 된 다음에 그 다음 750을 분배하지 말고 뭐냐면 잘 봐봐. 요거 비슷한 예를 너네가 조금 알아두면 편한 게, 예를 들어서 2 곱하기 a가 있어. 2 곱하기 a하고 3 곱하기 b가 있어. 맞지? 2 곱하기 a하고 3 곱하기 b가 있어. 어떤 수에서 이 수가 2, 즉 2를 약수로 가지고 여기는 3을 약수로 가진대. 근데 2하고 3은 서로 서로소잖아. 즉 3은 2를 가질 수 없고 2는 3을 가질 수가 없어. 그러면 이 2가 어디 있어야 되냐면 b에 있어야 돼. 맞지? 이 3은 어디 있어야 돼? A에 있어야 돼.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b라고 하는 건 뭐? 2의 여기 있는 2, 2의 배수가 되고 맞지? 3이라는 놈, A라는 놈 뭐가 돼? A라는 놈은 3의 배수가 된다고. 맞지? 그래서 3이라는 게 A의 약수, 2라고 하는 게 B의 약수. 따라서 결과적으로 B라고 하는 건 2 배수, A라고 하는 건 3의 배수라는 얘기가 가능해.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 상태 자체로 처리하는 걸 한번 봐야 되거든. 따라서 그런 형태잖아. 지금 딱 봐도 지금 곱하기 곱하기가 되어 있고, 얘가 750이라는 게 37과 서로소야. 750이라는 게 37과 서로소이기 때문에 우리는 무슨 얘기가 가능하냐면 여기 있는 37이라는 게 4a 플러스 1 안에 들어가야 한다고. 37이라는 거 하는 게 750 안에 안 들어가. 아니면 혹시나 할까? 750 안에 나눠볼까? 37 하면 2, 7, 14, 12 올라갔다. 3, 74, 여긴 10이 되지. 나머지가 남네. 맞지? 그래서 얘는 서로 공통 공약수를 가지고 있지 않지. 따라서 우리는 37하고 70, 750이 서로 소고, 따라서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건 얘가 여기 안에 들어간다고. 즉 37, 4a 플러스, 따라서 첫 번째 4a 플러스 1이라고 하는 게 37의 배수, 근데 이 a라고 하는 게 아까 뭐라 했어? A라고 하는 게 한 자리 정수래. 한 자리. 자, 원래는 37의 배수니까 37도 되고 37 곱하기 2도 되고 37 곱하기 3도 돼서 a가 계속 커지는데 한 자리 정수이기 때문에 그 중에 되는 건 뭐냐면 4a 플러스 1이랑 적당히 넣어서 37의 배수 중에 되는 건 눈에 보여? 37 있잖아. 37 a다가 4, 9, 36에다가 1 더하면 37이잖아. 맞지? 따라서 a가 9가 되면 4a, 그러니까 4, 9, 36 더하기 1이니까 37이 돼. 아, 따라서 a는 얼마? 9가 되어서 맞지? 4a 더하기 1이라는 놈이 37이 되니까 여기가 37이 된다고. 그럼 37, 37 약분이 되겠지? 따라서 결과적으로 뭐 n이라는 놈은 750이 되겠네. 됐나? 따라서 a라는 값과 n이라는 값을 구했어. 지금 포인트는 여기 있는 식해석 맞지? 첫 번째 여기 있는 식해석이 중요했고 그 다음에 이걸 통해서 뭐 배수, 우리가 여기 있는 배수 관계에 있던 거를 어디 위에 있는 저 어떤 이 식을 통해서 알아차리는 게 더 중요하지. 됐나? 따라서 a라는 게 9, n이라는 게 750, a라는 게 9, n이라고 하는 게 750이 된다고. 됐지? 끝.